아이씨. 안녕하십니까, 해보자 송캠핑입니다. 자, 오늘은 전열 결선을 형님께 한번 보여드리고 형님 하는 걸 한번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거 제가 샘플로 먼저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화면 바꾸고 하겠습니다. 자, 형님 저쪽 가면 아까 그 비상 있잖아요. 비상 형님이 조인하고 제가 스위치하고 뭐 이런 건 제가 결선해요. 여기는 단열 없어요. 단열 없으면 요거는 단열 없는 부위하고 이런 데는 제가 할게요. 아까 형님 네 구찌만 딱 하면 돼. 여기 총 12구찌인데 여기 한 18mm나 20mm 시원하게 까십시오. 작게 까놓으면 형님 한 가닥씩 일단 까요. 스트립 그거 한 가닥밖에 못 까는 거예요. 시원하게 까야지 나중에 결선하기가 좋습니다. 오래 까놓고 색깔별로 하면 돼요. 형님 거 딱 세 가지 색깔. 저는 5컬러고 형님은 3컬러니까 갈색. 아까도 말씀드렸죠. 처음에 질 낼 때 요 두 번째 놓고 덮으라 했는 거, 그죠? 덮고 한번 손 더 가더라도 요 정도. 그리고 청색. 그래가 한번 딱 덮어준다. 두 번째 놓고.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. 근데 이게 제일 염입니다. 나중에 연결복스 치부하고 이런 데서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제가 또 제가 가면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좀 불안하다 싶으면 조금 더 뒤에가 요 힘으로도 요렇게 완벽하게 꼬이게. 그럼 요 딱 기드가 있지 않습니까? 요렇게. 여기 왜 한 뼘 정도 돼야 하는가도 설명해 드릴게요. 이게 지금 리더 이거 하고 얘가 절대 긴 거 아닙니다. 여기서 만약에 탁 해서 커넥터가 위로 가게 해서 차 요래가 기재비로 딱 넣으면 이게 이만큼 길어야지 이게 돼요. 짧으면 아까 못 집어넣잖아요. 그죠? 요렇게 해서 요렇게까지 딱 해주면 끝. 형님 한번 해보시죠. 그죠? 도전! 형님 빠겠어. <laughs> 형님 빠겠어.
자, 형님은 비상하고 요거 아하 막, 예, 그거부터 요, 아, 그렇죠. 요걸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 겁니다. 이 연결 복스잖아요. 단열 이빠이 붙잖아요. 그러면 형님 최대한 길게 해줘요. 이 정도. 단열이 얼굴 안 나오게. 단열이 이마이 두껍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하면 요 정도까지, 한 최대한 요 정도까지가 제일 좋겠죠. 아, 얼굴 가리고 됐어. 이제 마음대로 그거 찍겠습니다. 근데 얼굴을 안 찍습니다. <laughs> 그 정도는 좀 너무 긴 것 같은데, 예, 그래도 해보십시오. 질낸다고 생각하고 하면 돼. 예, 아, 전선은 막 일단 아까 그래서 제가 요걸 정리 잘 해놔야 한다는 거 있잖아요. 이선 칠 때 깔끔하게. 그리고 그것도 길이 똑같이 해야죠. 아하. 제가 차에 거 스트립 바 그거 좀 질라면 세선 까는 거 드릴게요. 그 형님 힘들어가 못 갈 겁니다 아직. 이름 말 시키고 싶은데. <laughs>
뭐 저도 뭐 완산치.
그렇죠. 아, 이 스트립 바도 이래 사선으로 딱 하는 거. 이거 지금 조금 길긴 긴데 그래도 좀 긴긴 낫습니다. 다 못 집어넣을 것 같은데. 자, 해보십시오. 이제. 이걸 처음에 할 때 싹 이거 풀어놔줘요. 그래야지 형님 이거 자꾸 차고. 가위는 많이 안 쓰니까 처음부터 정리 싹 해가지고 하는 게, 선은 땡기지 말고요. 한쪽 딱 잡고 쫙 땡겨놓고, 우리 그 제 단말할 때 형님 보셨잖아요. 막 싹싹 핥아가지고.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시간 다 잡아먹었습니다. <laughs>
그래서
자, 그렇죠.
이상.
탁 해가지고, 예, 리더를 올리고 가를 탁 위로 올려야지. 아이, 뭐 아무도 아직 습관 안 돼서 이렇게 질내기 나름. 예. 잘하나. 예, 됐어. 그리고 나중에 부족분 갚는 거는 알죠. 아, 그거도 한번 해봐야지 압니다. 해보자 송캠핑. 아니, 해보자 형님. 안 해보고 말만 해가지고는 있잖아요. 다 헛바입니다.
이 손이, 왼손이 엄청 많이 도와줘야 합니다. 안 그러면 막 꼭 문디같이 꼬입니다. 막 그 미친 뭐, 예. <laughs> 그래 됩니다. 오케이. 우와. 형님 자꾸 옆에 딱 차고 이래야죠. 지금 벤치 어디 갔어요, 형님? 아, 그럼 여기 딱 차면 되잖아요. 제가 멋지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. 그렇죠. 정 안 되면 주머니에라도 차고, 뭐, 이거 스트립반 좀, 삭구를 형님 5구나 6구짜리로 한번 바꾸는 그런 생각도 해보시고.
장바구니 담아놨어요.
지금 마지막에 그거 넣을 때 시급합니다. 형님. 지금 단열 안 붙었을 때는 우리가 요건 지금 형님이 했는 거라 좀 길게 하라는 게 나중에 하전할 수도 있을까 봐 하는 겁니다. 이 토크를 조금 더 줄여도 돼.
에이, 머릿속에 못 나오네.
너무 많이 줄이면 또 안 되고 하면서 그거 맞추면 돼. 대가리 잘 보고요. 요거 뽀얘지면 그냥 무조건 빼십시오. 빼고 새 걸로 하십시오. 안 티나도 그게 접지는 좀 티 나오든 말든 그냥 막 감아. <laughs> 한 말아 넣어봐요. 리더는 맞추면 맞은데 저기에 좀 길어요. 근데 어쨌든 이게 단열이 이까지 붙고 난 후에 한다고 생각, 너무 많이 그래 꼬지 말고 세아가 넣어야죠. 그 넙대가리 넣지 말고. 아니 그거는 중요한 거 아닙니다. 여기는 이렇게 넣으라고. 이렇게 넣어놓으면 단열이 이까지 붙잖아요. 저 창틀 안 봐요. 네, 됐습니다. 그래 해놓으면 됩니다. 근데 항상 여기에 나중에 이도피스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 계산도 해놔야 합니다. 아, 됐어. 그러면 형님은 요거 두 구찌에 요거 비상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 두 구찌에 요렇게 하면 됩니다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예, 잘할 것 같습니다, 형님. 스피드는 나중이고 형님. 지금 무조건 여물게 해야 합니다. 예, 이상. 잠깐만요. 저 얼굴 한번 비추고 요즘 지원 나가고 이래가. 자, 해보자송캠핑. 우리 형님 결선 지금 잠깐 설명해드리고 저도 이제 일해야겠습니다. 이상 즐거운 수요일 결선 한번 해보자송캠핑 끝! 존나 뻔뻔해가 이거 씨.